네, 안녕하세요. 한의학총강 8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지금 집중력을 위해서 내용별로 끊는 게 아니고 약간 길이로 어쩔 수 없이 끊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속성이 좀 떨어질 수 있어서 제가 저번 시간까지 어떤 내용을 했고 이번 시간에는 연속적으로 그거에 이어서 어떤 내용이 이어질 것인지만 간단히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 한 2시간 정도에 걸쳐서 뭘 했냐면 요걸 했습니다. 인체 탄생 시점 전후에 작용하는 물질적 요소들에 대해서 했어요. 그죠? 그래서 제일 처음 다룬 것들이 인체의 탄생 시점을 기준으로 엄청 예전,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미세한 근원적 물질 일체적 기, 이거는 뭐 거의 태초죠. 가장 예전이고, 이제 여기서부터 뭐가 생겨요? 미세 물질들이 생기면서 일단 천지의 기가 먼저 생기고 여기서부터 뭐가 생겨요? 만물이 생기는 거잖아요. 요거까지도 했고, 그럼 이제 진짜 그 인체라는 게 탄생하는 그 기점, 그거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다뤘죠. 만물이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킬 수 있는 가장 정밀한 후천적 기, 정. 이 정이 그거랑 관련된 개념이죠. 그래서 하나의 독립적인 인체가 비로소 완성이 되죠. 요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요거를 할 때 필수적이었던 게 어떤 독립적인 인체가 탄생을 하면서 완성이 되면서 이 정신활동이 생기는데, 이거 했죠. 신, 혼, 백, 심, 의, 지, 사, 력, 지. 저번 시간에 했던 사실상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요 문구는 그냥 다 외우시라고 했죠. 요거는 저번 시간 강의를 찾아보시고. 그래서 지금 어떤 단계냐면 독립적인 인체 완성이 이미 됐고 이제 정신활동도 벌어지고 있어요. 그럼 이제 후천적으로 어떤 뭔가 음식도 먹고 호흡도 하고 하면서 자발적으로 자기가 어떤 성장을 해 나가야 되잖아요. 이제 그 단계를 다룰 겁니다. 보시면은 보세요. 독립적인 인체가 이제 앞에 단계들을 거쳐서 완성이 됐지. 그럼 이제 어떤 물질적 요소들이 작용을 하느냐? 기와 미입니다. 크게 보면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요 위에 간단한 문장만 먼저 볼게요. 대칭되는 문장이죠. 하늘은 어떻게 해? 다섯 종류의 기로서 사람을 먹여 살린대. 그죠? 땅은 오미로서 뭐 상고감신함이겠죠. 사람을 먹여 살린대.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늘은 오기, 대기기를 말하겠죠. 뭐 대기에도 약간 여러 어떤 성분이나 성향상의 차이로 5개로 나뉠 수는 있겠죠.
그리고 땅은 오미, 즉 다섯 가지 맛의 음식으로 사람을 길러주니, 결국은 사람이 계속 생존을 하려면 뭐예요? 가장 중요한 건 뭐? 호흡. 호흡이 지속돼야죠. 호흡이 지속 안 되면 3분, 5분 내로 그냥 사망을 하죠. 이게 가장 우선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오미. 음식은 상대적으로 호흡보다는 조금 더 음식이 차단돼도 오래 살 수 있죠. 뭐 얼마 전에 깽이 무너져서 거기서 두 분이 다행스럽게도 구출이 되셨죠. 거기서도 상당히 한 8일, 9일? 그 정도까지 뭐 커피 믹스만 드시면서 버텼다고 하는데, 어쨌든 음식은 상대적으로 이 호흡 쪽에 비해서 조금 오래 버틸 수는 있습니다. 몸이 망가진다고 해도. 그래서 사실 인체가 완성된 후에 인체가 자양되기 위해서는 요 두 가지 요소가 다 필요해요. 어떤 맑은 기운을 계속 호흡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음식도 계속 먹어줘야 되는 거지. 즉 오기는 코로 들어와서 심폐에 저장되면서 뭘 해주겠죠? 호흡이 안색하고 음성을 좀 결정을 해주죠. 호흡이 잘 되지 않으면 음성도 탁하고, 특히 이게 약간 질식이나 이런 거로 가면은 약간 뭐 청색증이 나타난다고 하죠. 얼마 전에 좀 이태원에서 안타까운 그런 비극이 있었죠. 그래서 이 호흡 같은 경우는 특히 얼마나 맑은 기운을 마시냐, 아니면 기운 아예 못 마시냐, 아니면 기운을 마시는데 뭐 연탄가스 같은 거에 중독되느냐, 번개탄이나 그런 거에 의해서 안색이 좀 바뀌겠죠. 그래서 이 오기, 즉 대기 같은 경우는 안색과 음성을 주로 결정을 해준다. 좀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이 음식은 어떻게 해요? 입으로 들어와서 어떻게 해요? 위장을 통해서 저장되고 흡수되면서, 얘네가 특징이 또 그거예요. 이 오기를 또 자양을 해준대. 그러니까 오미에서 오기로 약간 뭐랄까 전환이 될 수 있다 이거지. 이처럼 두 기미가 조화를 이룸으로써 뭐 인체가 좀 왕성해진다 이거죠. 생리적 기능이. 그게 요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 오기가 코로 들어와서 뭐 폐에 저장되고 어떻게 된다? 심폐에 저장되고 뭔가 맑아진다 이거죠. 색깔 같은 게, 안색 같은 게. 음성도 좀 뭐 청명해지고 그런 느낌. 그리고 여기서 끊어서 음식은 어떻게? 입으로 들어와서 위장에 저장되면서, 이게 아까 나왔죠. 오기를 자양해주는 느낌도 있고 기전도 있고, 그죠? 그래서 요렇게 오기와 오미 요 둘이 조화를 이루면은 뭐 진액도 생성이 되고, 우리 어떤 신이라는 거, 우리 몸의 중심축, 생명의 중심축 역시 자발적으로 잘 돌아간다. 이렇게 왕성해지게 된다.
좀 느낌 오시죠? 그래서 결국은 독립적인 인체가 완성된 다음에는 결국 두 가지 요소를 계속 흡입을 해주면서 몸을 이렇게 유지를 해 나가야 돼요. 대표적인 게 오기와 오미, 요 양 두 개로 구분을 할 수 있다 이거죠. 아시겠죠? 이거는 쉬운 내용이라서. 자, 그 다음 내용이 이번 시간에 중요합니다. 체내에 생성된 이렇게 오기랑 오미를 이렇게 몸으로 받아들이면 체내에서 어떤 변화 과정을 거쳐서 후천적 기가 만들어지고, 이 기가 만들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특정 운동을 하겠죠. 기니까. 운동을 하면서 우리 몸의 어떤 모든 생리적 기능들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 단계입니다. 생리적 기의 어떤 후천적 기의 운동 양상은 크게 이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 승강, 출입. 뭡니까? 승강, 오르내린다. 승강기 엘리베이터죠. 그 다음에 출입. 이거는 인체의 어떤 외표를 기준으로 외계와 외부계로 나가느냐 아니면 다시 인체 내부로 들어오느냐, 그거죠. 출입은. 그래서 둘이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요거를 어떤 식으로, 요게 요 문장이 또 중요한데, 동물 식물의 고유의 어떤 특징들, 동물 식물을 감별해주는 기준이 여기 또 들어가 있거든요. 보시면. 그래서 볼게요. 외부 변화와 접촉하면서 새로운 정보를 수용해 인식하기 위한 정신적 활동. 얘는 말했죠. 이 신의 출입. 이거 어디 나와요? 계속 누누이 나오는데, 심은 군주지관이기 때문에 신명이 자유로이 출입한다. 그죠? 그럼 일단은 대응되는 것까지 다 볼게요. 생명체 내에서 기의 적절한 분포작용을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어떤 육체적 활동들이 있겠죠? 이거에는 기의 승강이 전제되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 상대적으로 신이란 건 어때요? 극도로 양적이고 동적 성향이 강했죠. 이 기라는 물질로 대표되는 것들에 비해서 얘는 상대적으로 양적, 얘는 상대적으로 어때요? 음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얘네 둘을 나누면 이 기 같은 경우는 그냥 체외로 아예 바깥을 나갈 수가 없는 거야. 어떻게 보면 체내로 고정되어 있는 거지. 즉 얘는 인체 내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런 생리적 변화들에 주로 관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세요. 저번 시간에 정리를 했던 어떤 정신활동이 있잖아요.
정신활동의 핵심은 그거거든요. 대전제는 어떤 외부 계와의 뭐예요? 소통이거든. 그러니까 기처럼 뭔가 체내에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일어날 수 있는 게 아니고 외부 계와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게 이 정신활동이고, 이 정신활동을 담당하는 게 요 신이란 말이죠. 좀 느낌 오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체내에 고정되는 얘는, 이 기는 당연히 출입은 의미가 없어. 체내에서 얼마나 잘 돌아다니냐 그게 중요한데, 그거를 그냥 승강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오르락 내리락 한다. 그죠? 그럼 역으로 신은 뭐예요? 이 동적인 신, 즉 외부 계와의 소통을 무한히 하면서 정신활동도 하고 어떤 명령을 내리는 그런 존재인데, 얘는 당연히 외부 계와 소통을 해야 되니까 출입을 해야 되는 거지. 출입, 뭐 밖으로 나가서 외부 사물과 부딪히면서 어떤 인식을 하고 정보를 얻어내서 그걸 다시 정보를 우리 몸으로 받아들이는 거, 수용하는 거, 이런 작용을 신이 하기 때문에 신은 당연히 이 출입이 포인트예요. 기에 비해서. 왜? 내외를 교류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신적 활동은 어떤 모종의 존재가 인체를 기준으로 외부계와 출입을 하면서 어떤 그런 기능을 발휘해야 되는데 그게 신이야. 역으로 육체적 활동은 외부계와 소통할 필요 없이 그냥 내부의 어떤 생리적 기능을 발휘하는 어떤 모종의 존재가 있어야 돼. 그게 기거든. 좀 느낌 오시죠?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출입이 폐, 이거 폐지되다 할 때 폐요. 폐지되다. 출입, 아까 뭐예요? 신이죠? 그 어떤 정신활동을 위한 기반. 출입이 폐지되면 뭐? 신기의 화가 소멸돼 버린다. 이거는 쉽게 말하면 정신활동이나 이런 게 조금 많이 감퇴돼 버린다, 그 말이죠. 역으로 승강이 쉬어버리면, 승강이 더 이상 안 돼. 그러면은 어떤 기립이 위태로워진다. 즉 육체적 활동이 조금 좀 어려워진다. 그런 뜻이에요. 이 둘은 되게 상대적으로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출입은 당연히 정신적인 외부 계와의 소통 활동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신과 연결이 되고, 승강은 육체적인 어떤 체내에 고정된 그런 활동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기와 연결이 된다. 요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좀 느낌 오시죠? 그래서 요 둘의 어떤 승강 출입을 잘 대비해서 외워두셔야 돼요. 그럼 당연히 신도 출입도 하지만 얘는 승강은 기본이겠죠. 체내에서도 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신은 승강도 하지만 승강만 하는 게 아니고 출입이 더 우선이 된다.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결론이 나옵니다. 신의 출입이 막히게 되면 외부와 좀 소통을 못하게 돼. 그러면 정신적 활동이 정상적으로 일어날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기의 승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거는 뭐 육체적 활동과 관련됐기 때문에 형체적 존립 자체가 위태로워지는 거야. 좀 대비되죠? 어쨌든 둘 다 중요하긴 한데 상대적으로 신은 요쪽, 기는 요쪽이란 거야. 그럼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동물과 식물을 구분할 수 있는 어떤 감별 기준이 여기서 등장을 합니다. 보세요. 인간을 포함한 동물에게는 어떤 거? 정신적 활동이 좀 뭐랄까 활발하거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변화에 대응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상적인 생장, 로장 변화를, 생장, 장로 변화를 영위하기 위한 신의 출입이 더 중요하다. 식물은 뭐예요? 소극적으로 변화에 대응하거든요. 그래서 자연계와 그냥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는 거지. 생장, 화수장의 변화를 영위하는 기의 승강이 상대적으로 더 중요하다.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동물하고 식물을 여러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포인트가 이거 같거든요. 동물 같은 경우는 정신적 활동도 가능하고 어떤 육체적으로 동적인 그런 대처가 가능하거든요. 그죠? 추우면 어디 들어가서 동굴에 들어가서 숨고, 너무 더우면 어디 물가에 가서 뭐 물에 담그고 있잖아요. 하마들이든 뭐든. 그래서 이 동물은 보다 적극적으로 어떤 그 사계절의 변화나 기후의 변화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계절의 변화를 대응하면서 그거의 변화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을 안 할 수가 있어요. 즉, 그래서 이런 거죠. 동물은 가을이나 겨울이 왔다고 어떻게? 이파리가 우수수 떨어지고 시들시들하면서 아예 활동이 정지되는 건 아니잖아요. 활동 어떻게 해도 영위해 나가거든. 그죠? 그래서 뭔가 장기간의 텀을 두고 이런 생장화수장이 장기간의 텀을 두고 일어나는 뭐 나고 자라고 장년이 된 다음에 늙어가고 병들어서 죽는다, 요런 생로병사 요런 거는 있을 수 있는데 그 텀이 어떤 사계절 변화의 1년이라는 기간에 직접적으로 대응되지 않고 뭔가 되게 장기적인 텀으로 일어나잖아요. 길게. 식물은 어때요? 매년 이렇게 변화가 단기간에 일어나거든. 그 봄, 여름, 가을, 겨울 변화에 맞춰서. 그게 결정적인 차이인 거지.
좀 아시겠죠? 그래서 식물은 상대적으로 소극적이야. 그래서 그냥 자연계조와 특히 사시변화와 맞춰 살아가기 때문에 매년 매년 생장화수장이라는 변화를 어쩔 수 없이 영위하면서 살아가는 거지. 단기간에 계속. 그죠? 이게 어떻게 보면 장기화돼서 나타난 게 생로병사, 생장장로라는 어떤 생명의 긴 사이클이라고 보면 되고, 그 긴 사이클은 주로 동물에게 나타난다. 식물은 단기간으로 사계절과 완전히 동기화되는 어떤 생장화수장 일반적인 패턴이 나타난다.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거든요. 조금 느낌 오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적극적으로 변화 대응하기 위해서는 외부와의 소통을 꾸준히 하면서 어떻게 해야 돼? 외부가 따뜻해. 너무 더워. 그럼 시원한 데로 가야 돼. 외부가 너무 추워. 그럼 따뜻한 데로 가야 돼. 이런 어떤 정신적 활동 인식을 통한 신의 출입이 가장 대전제가 되는 거야. 물론 기의 승강은 기본이에요. 얘도 당연히. 그죠? 그러면 식물은 요 신의 출입이 그렇게 활성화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기의 승강만 제대로 돼도 뭐가 되는 거예요? 최소한 이 생장화수장이라는 자연계 변화에는 동기화돼서 살아갈 수 있다 이거지. 그죠? 그래서 동물한테는 이 신의 출입이 상대적으로 더 중요하고 식물한테는 기의 승강이 상대적으로 더 중요하다. 약간의 차이점은 존재하죠. 그렇지만 모든 생명체는 물론 제가 식물을 보통 정신활동이나 이런 게 없다고 판단을 하는데 그렇게 단정 지으면 안 돼요. 얘도 있겠죠. 신의 출입이. 근데 동물에 비해서 뭐랄까 상당히 그 정도가 상당히 낮겠지. 그래서 적극적인 대응을 못하는 거지. 그죠? 그래서 결국 보면은 정리를 하면 모든 생명체는 다 이게 있어야 돼. 기도 승강이 제대로 돼야 되지만 신도 제대로 출입이 돼야 돼요. 그래야 생명이 제대로 영위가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승강 출입이 일어나지 않는 생명체는 <clears throat> 존재할 수가 없다. 이 비율상의 차이는 있지만 그게 이거예요. 출입이 되지 않으면 뭐 이게 약간 동물 쪽 내용이죠. 이 생장장로라는 어떤 장기간의 생명 사이클이 일어날 수가 없고 승강이 일어나지 않으면 어떻게? 생장화수장이라는 단기적인 그 사시 변화조차도 따라가지 못하는 거지. <clears throat> 즉 이런 차이는 동식물의 차이는 비중의 차이는 있지만 승강 출입이 나타나지 않는 어떤 그릇, 생명체 같은 거는 절대 존재할 수 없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승강 출입을 신의 출입과 기의 승강을 정신활동, 육체적 활동으로 일단은 분류를 하시고, 그 다음에 동물, 식물의 어떤 감별 포인트로 잡으시면 이 문장을 제대로 이해하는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느낌 오시죠? 자, 이번 시간 좀 짧게 할 건데 여기까지 할게요. 개념입니다. 기화. 기화는 기의 운동에 의해 이루어지는 모든 변화를 통칭하는 개념. 단어를 보면 쉽죠? 기의 운동에 이루어지는 모든 변화이기 때문에 기화야. 이것보다 뒤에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보시면 그러면 과연 전에 잠깐 다뤘었는데 변과 화라는 개념의 차이가 있거든요. 이거를 또 누가 정의를 해놨어. 볼게요. 보자. 어떤 물, 사물이 생성되는 건 화, 어떤 사물이 극에 이르는 거는 변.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변은 이거예요. 극에 이르는 것, 즉 극한까지 가는 과정에 방향성은 바뀌지 않는 움직임. 이게 변입니다. 그러면 극한에 도달한 후 방향성 자체가 바뀌는 움직임. 이게 화예요. 느낌 오십니까? 이거 오행으로 설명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엄청 응축된 상태에서 한 방향으로 뿅 솟아나는 거를 뭐라고 했죠? 제가 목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방향으로 뿅 솟아나면서 그 방향을 유지는 하되 어떻게 돼? 다방면으로 전방위적으로 가지나 이런 게 지역적으로 퍼져나가듯이 퍼져나가는 게 뭐예요? 화예요. 그럼 보세요. 목에서 화로 갈 때 방향성은 변화하지 않았어. 그죠? 그럼 또 볼게요. 그럼 여기서 뭔가 한 방향으로 계속 수렴이 되는 방향, 그런 변화가 있겠죠? 이거는 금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렇게 수렴이 된 후 어떤 방향성이 있어요? 전방위적으로 여러 방향에서 수렴되는 그런 변화가 있겠죠? 이건 뭐라고 했죠? 수예요. 이게 오행의 대략적인 겁니다. 개념. 그러면 보세요. 목에서 화로 갈 때는 뭡니까? 방향성이 변하진 않았어요. 그죠? 외향성이거든, 둘 다. 단지 일방향성이냐 전방위적이냐만 차이가 있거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뭡니까? 다른 색으로 굳이 해보면 이거는 변이겠죠. 요 과정은 변이야. 그럼 화를 거쳐서 금이 돼야겠죠. 자, 보시면은 뭐가 됩니까? 전방위적, 일방적도 차이가 있지만 포인트는 뭐예요? 이게 외향성에서 내향성으로 완전한 방향성 자체가 바뀌거든. 이거를 화라고 합니다.
즉 어떤 새로운 패턴이 생성되는 것을 화라고 해. 즉 방향성 자체가 바뀌면서 새로운 패턴이 나타나는 걸 화라고 하지. 그죠? 그럼 보세요. 금에서 수로 가면 어떻게 돼? 일방향성에서 전방위적으로 바뀌었다는 그런 뭐랄까 차이점은 있지만 둘 다 뭐예요? 내향성이죠. 이거는 당연히 변입니다. 그죠? 반대로 마지막으로 수에서 목으로 가는 건 뭡니까? 내향성에서 외향성으로 갔죠. 이것도 전형적인 화입니다. 변과 화 느낌이 오시죠? 대략적으로 방향성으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향성이 극단적으로 바뀌면 뭐다? 화. 방향성이 극단적으로 바뀌진 않고 뭔가 약간의 형태적이나 그런 상태가 바뀌는 정도에 그친다. 변. 그래서 굳이 따지면 얘는 어떤 화학적 변화를 말하면 될 거예요. 화학적 변화, 뭐 분자 구조 자체가 바뀐다는 그런 느낌? 얘는 물리적 변화지. 물리적 변화. 뭐 있어요? 물을 끓이면 수증기가 되는데 리퀴드에서 수증기가 되죠. 근데 이게 H2O라는 근본적인 구조가 바뀌진 않았거든. 어떤 분자들 사이에 인력 자체가 바뀌어서 일시적으로 상태가 바뀌었을 뿐이지 얘네들은 언제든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그래서 굳이 화학적으로 접근을 하면 물리적 변화는 변 쪽이고 궁극적인 화학적 변화는 화라고 보시면 돼요. 공교롭게도 화학할 때도 화자도 요거죠. 그러면 요 앞에서 다룬 기화에서 기화는 약간 요쪽에 좀 치우친 개념이지. 뭔가 극단적으로 방향성이 바뀌는 개념. 아시겠죠? 둘 다 바뀌다는 바뀌다는 똑같은 의미인데 이 둘 개념 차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생리적, 병리적 그런 용어에서는 요게 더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뭐 기에서 혈이, 기에서 혈이라는 어떤 극단적인 변화가 일어날 때도 화생이라는 말을 쓰죠. 극단적으로 변화해서 뭔가 새로운 화학적 변화를 통해 새로운 물질이 생겼으니까. 그래서 이 화라는 말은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로써 그 뭐를 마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거 인체의 탄생 시점 전후에 작용했던 물질적 요소들에 대해서 정리를 끝냈어요. 짚어볼게요. 엄청 먼 시점, 약간 그 빅뱅, 천지창조 시점의 일체적기, 그 다음에 얘가 미세 물질이 되면서 이거 진짜 빅뱅이죠. 뭔가 우주가 생겨나는 그 시점. 그리고 이제 이거 뭐예요?
이제 비로소 새로운 생명이 탄생되면서 진짜 그 인체라는 어떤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기 직전에 작용하는 거. 이 오미와 오기는 뭐야? 인체라는 새로운 생명이 탄생된 직후에 얘네를 통해서 먹여 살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네를 통해서 생성된 애들이 구체적으로 이런 운동 양상을 띠더라. 승강출입을 띠고, 여기에서 어떤 뭐 신과 기가 신의 출입, 기의 승강이 나뉘고, 그걸 통해서 뭘 알 수 있다. 동물과 식물도 의 차이도 감별을 할 수 있더라. 그런 기준이 되더라. 요렇게 해서 방금 했던 어떤 그 인체 탄생 시점 전후에 작용하는 물질적 요소들에 대한 정리는 끝내고, 그 다음 시간에는 이제 양대 구성 요소가 있어요. 인체에. 뭐예요? 굳이 나누면 형과 신이죠. 물질적 요소와 어떤 정신활동력 요소. 요거에 대해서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다뤄볼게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